우리 하나님께 다시 한번 영광 올려드립니다. 두 손 들고 할렐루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오늘 우리 이사야 52장 1절에서 5절을 봉독했는데 이 말씀으로 정하신 뜻대로, 정하신 뜻대로 이 제목으로 같이 은혜 받기 원합니다. 우리 썸네일 타이틀, 우리 유튜브의 썸네일 타이틀은 모아지며 이루어진다. 한번 같이 따라해 보실까요? 모아지며 이루어진다.
모아지며 이루어진다.
모아지며 이루어진다. 우리 지난주 말씀 제목도 기억해 보죠. 무엇이었죠?
함께
함께 있었으므로. 오늘 말씀 제목 한번 다시 한번 해보죠. 정하신 뜻대로. 정하신 뜻대로. 우리 예수님은 태어나신 후 얼마 안 되어서 애굽으로 피난을 하셨습니다. 요즘 우리 우크라이나 전쟁을 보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하고 있겠습니까? 헤롯왕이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기 때문에 천사의 지시를 받고 애굽으로 피난을 갔죠. 애굽에 가서 보호를 받으면서 있다가 다시 나사렛으로 가서 거기서 이제 자라나게 되셨습니다. 마태복음 2장 14절에 애굽으로 떠나갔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죠. 요셉, 야곱의 아들 요셉은 17살에 역시 그가 형제들의 버림을 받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갔었죠. 애굽에 가서 30세가 되었습니다. 이 요셉이 거기서 놀라운 대반전이 일어나면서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즘 말로 국무총리 <laughs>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 지금의 국무총리보다 어떻게 보면 비할 수 없이 막강한 그런 권세를 가진, 왕 다음에 권세를 가진 그런 사람이 되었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셉 때문에 애굽에 와서 이제 기근을 피하고 그러면서 거기서 살게 되었는데, 그러다가 그들이 430년 동안 노예살이를 하게 되죠. 상황이 바뀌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4대 만에 다시 출애굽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 일은 정확하게 예언대로 이루어지게 되어집니다. 창세기 15장 16절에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기를 네 자손은 4대 만에 이 땅으로 돌아오리라. 그러니까 애굽에 갔다가 4대 만에 돌아온다. 그렇게 말씀하셨고, 출애굽기 3장 10절에는 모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출애굽기 12장 41절에 보면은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합니다. 여호와의 군대가 다 애굽 땅에서 나왔을지. 430년이 끝나는 그날에 여호와의 군대가 출애굽을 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30년 전에 하신 예언이 정확하게 이루어지는 대사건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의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정하신 대로 정확하게 때가 되어지면 그 일이 일어난다는 복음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우리는 세상에 다 의심해도, 많은 사람이 의심을 해도 우리는 믿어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말씀하셔서 무화과나무가 메마른 사건이 일어났었죠. 그때 마가복음 11장 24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놀라운 놀라운 예언의 말씀이죠. 우리 주님의 말씀은 정해진 말씀입니다. 하나님 뜻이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으면 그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왜 안 일어났을까? <laughs> 우리가 안 믿어서. 그 역사는 일어나는데 우리가 안 믿으니까 우리 에스더 때 일같이 만약에 에스더가 안 믿었더라면, 그리고 그 자리에 안 섰더라면, 그 일을 안 했더라, 딴 사람 통해서, 믿는 사람 통해서 그 일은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약속이 있고, 그 약속을 믿는 사람이 있고, 그 믿는 사람 통해서 체험되면서 이루어지는 역사가 있는 것이죠. 이것이 믿는 자의 큰 복이요. 또 그렇게 되어지는 일이 오늘 성경 말씀은 기사라 그러는데 기이한 일이다. 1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Wondrous things. 그러니까 아주 참 귀하고 신비하고 놀라운 일이다. 참 어떻게 그렇게 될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왜 이런 귀한 일, 왜 이런 귀한 기적이 일어날까? 첫째 우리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통해 이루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그 일을 이루시려고 작정을 하셨어요. 이것은 우리가 믿음의 귀한 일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이루어질 일입니다. 왜? 하나님 작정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뭡니까? 그것을 믿는 것이죠. 우리가 그 일을 참 만들어내기도 어렵습니다. 우리를 쓰시면 또 만들지만은 기본적으로는 하나님 하시죠. 근데 우리가 믿으면 그 일은 우리를 통해 이루어지고, 우리가 안 믿으면 딴 사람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성실하시고 진실하시다.
그래서 정하신 일은 오래되어도 꼭 이루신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의 희생 속죄도 예언하신 대로 때가 되니까 이루어졌다. 우리 이사야 53장 5절에 예수님에 대한 예언을 했죠. 이사야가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다 이루시는 일을 요한복음 19장 30절에 말씀하시죠. 다 이루었다. 우리 주님이 채찍 맞고 피 흘리고 보혈의 피를 흘려서 죽으시며 속죄의 죽음을 죽으시는 일을 통해서 이사야가 예언한 일이 다 이루어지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그 일로 인해 치유를 받고 구원을 받고 그런 것이죠. 이사야는 믿음으로 이 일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이미 받은 것처럼 그렇게 예언하고 증거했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압박하고 멸할 앗수르 그리고 바벨론, 그들도 무너지고 그들이 끝장나는 것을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믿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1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고 주의 이름을 찬송하오리니 주는 기사를, 그러니까 기적을, 귀한 일을 옛적에 정하신 뜻대로 성실함과 진실함으로 행하셨습니다. 이 일이 다 이루어진 것처럼 그렇게 믿음으로 이사야는 선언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로 옛적에 정하신 그 뜻대로 이루어져서 앗수르도 망하고 바벨론은 망하는데, 그렇게 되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믿는 사람들 통해서는 체험시켜 주셨다, 이런 말입니다. 믿지 않는 자들은 체험할 수가 없겠죠. 믿는 자들은 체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1장 22절에 있는 말씀 다시 보면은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여기에 <laughs> 무엇이든지라는 말씀이 너무 소중하죠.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엄청난 약속입니다. 이게 정하신 거예요. 이 말씀을 우리 예수님 오래전에 하셨죠? 이미 오래전에 이 말씀을 하시며 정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고 기도하면 이루어주겠다 약속하셨어요. 여기 무슨 조건이 있나요? 어떤 일은 내가 해주고 어떤 일을 안 해주고 이 조건이 있나요? 그렇지 않고 무엇이든지 엄청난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정말 예수 믿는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는 정말 놀라운 그런 약속과 축복이 주어진 것이죠. 그래서 이 예언 역시 정하신 뜻이고 오래전에 정하신 뜻이고 우리들이 믿고 기도하면 이루어지는 믿는 자들의 기적이 이루어지도록 작정을 해 주신 것입니다. 두 번째 또 귀한 일은 하나님께서 강한 상대를 무너뜨리기로 작정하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승리의 기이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때때로 도저히 우리가 이길 수 없어 보이는, 우리가 감당할 수 없어 보이는 그런 사람, 그런 환경, 그런 세력을 만나게 되어집니다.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 안 될 것 같고, 우리가 저 일은 엄두가 안 나서 할 수가 없을 것 같고, 그 일을 했다간 괜히 다 망할 것 같고, 이런 일들이 우리 앞에 닥쳐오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작정을 하시기를, 하나님이 작정하시기를 그 강한 세력, 그 엄청난 세력을 하나님께서 멸하시고 깨뜨리시고 우리가 이기도록 그렇게 작정을 해주셔서 믿는 자는 그것을 체험합니다. 여호수아 갈렙같이 믿는 자들은 체험하는 것이죠. 그러나 믿지 않는 자들은 광야에서 40년 동안에 죽은 것이죠. 그리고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십자가의 주님 다 패하신 것 같았는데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리고 승리의 역사를 시작하신 것처럼 이사야 선지자는 앗수르와 바벨론의 무너짐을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2절 3절에 보니까 주께서 성읍을, 즉 앗수르 바벨론 이들의 성읍입니다. 성읍을 돌무더기로 만드시며 견고한 성읍을 황폐하게 하시며 외인의 궁성을, 외인의 궁성은 바벨론의 이런 궁성입니다. 궁성을 성읍이 되지 못하게 하사 영원히 건설되지 못하게 하셨으므로 이미 이루어진 것을 믿는 것입니다. 강한 민족이 주를 영화롭게 하며 포악한 나라들의 성읍이 주를 경외하리라. 그 무너진 자들이 아유 이거 하나님이 이거 하셨는데 우리 뭐 다 망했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보면은 그냥 부정적인 의미에서지만 하나님 높이는 자도 있고, 또 그들을 무너뜨린 세력이 그 강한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하기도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말씀을 바로 고레스에 대한 이야기에서 들을 수가 있죠. 이사야 44장 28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무너뜨리는 데 쓰신 고레스, 즉 페르시아의 첫왕인 고레스, 바사왕이라 그러죠. 이 고레스에 대해서 예언을 이사야서에서 하고 있으신 겁니다. 고레스에 대하여는 이르기를 내 목자라 그가 나의 모든 기쁨을 성취하리라. 이름까지 정확하게 예언을 하신 거예요. 에스라 1장 2절에 보면 그 일이 일어날 때에 바사왕 고레스가 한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그러니까 고레스가 자기가 하는 말 칙령을 내리는 겁니다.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다. 그래서 바벨론을 내가 무너뜨릴 수 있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예요. 이 말씀 정확하게 이사야를 통해서 예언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게 되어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 앞에 엄청난 세력이 있겠죠. 저 북한은 핵을 갖고 있고 우리 주위에는 엄청난 강대국이 있죠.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이 무슨 힘이 있을까요? 어떻게 이 모든 난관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모든 것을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면 믿는 백성들을 통해서 대적의 세력들, 강한 세력들을 하나님께서 무너뜨리시고 그 모든 일을 낮추시고 그들이 외치던 노래가 잠잠하게 되도록 만들어주시겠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제가 가끔 말씀드리지만 제가 청년 때 받았던 비전이 그것이었죠. 제가 군대 복무하면서 그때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 제게 주셨던 비전이 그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어느 때가 되어지면은 이른바 북한을 찬양하고 북한을 높이는 사람들이 막 자유롭게 활동하는 때가 온다는 그 생각이 올 때 깜짝 놀랐고, 그 다음에 어느 때가 되지만 선거로도 이 남한을 적화 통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할 때가 온다는데 제가 두 번 놀랐습니다. 제가 두 번째 정말 그것 때문에 놀랐어요. 어떻게 우리나라가 그런 <laughs> 때가 올 수 있나. 그리고 세 번째 제가 놀랐던 건, 그런데 북한을 너무나 가깝게 하고 서로 친하고 거기에 대해서 환히 아는 사람들이 어느 날 바뀌면서, 그때는 제가 주사파나 이런 개념이 없었지만 바뀌면서 그들이 적극적으로 북한에 대해서 전도하고 북한을 바꾸려고 하고 하는 때가 온다고 하는데 그 물결이 반전의 물결이 일어난다고 할 때 제가 세 번째 놀랐습니다. 지금도 청년 때 그 받았던 비전이 너무나도 선명하고, 그리고 그 후에 그 일이 이루어지는 거 볼 때마다 제가 아, 지금은 이때구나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놀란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믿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반드시 대반전의 역사를 주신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모든 것을 바꿔나가신다. 우리 복음으로 통일시켜달라고 기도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셔서 우리나라가 큰 반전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 나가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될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나님은 이와 같이 승리의 기적, 귀한 일도 믿는 자들에겐 주십니다. 왜? 우리 한국교회는 믿고 있거든요. 우리 한국교회는 복음 통일을 기도해 왔거든요. 우리 한국교회 한두 사람이 아니잖아요. 많은 분들이 산에서 들에서 골방에서 기도해 왔잖아요. 주여 이루어 주옵소서 믿습니다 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되리라고 믿는 것입니다. 세 번째 귀한 일은 하나님께서 요새와 피난처가 되시는 그와 같은 일을 작정하셨다. 다른 말로 하면 새로운 터전의 귀한 일을 작정해 주신 것입니다. 인생에는 반전의 문이 필요합니다. 인생에는 새 출발의 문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것이 애워싸서 우리를 어디로 끌고 갈 때 때로는 당근도 주겠죠. 달콤한 것도 주겠죠. 그렇게 하면서 우리를 이끌어 갈 때, 아, 이건 아니야. 내가 이렇게 살아서 안 돼. 내가 계속 이렇게 여기서 어떤 미션을 하는 건 되지만 그러나 이것이 내가 영원히 살 곳이 아니야 라고 거기서 벗어나려고 할 때 벗어날 수 없다면, 거기서 벗어날 문이 찾아지지 않는다면 그것처럼 우리에게 불행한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작년 여름에 제가 코로나 때문에 많이 꿈꾸고 환상 볼 때 바로 그걸 체험해 봤어요. 아무리 해도 나갈 문이 없어요. 나갈 문, 엑소더스의 문을 그렇게 찾았는데 없어요. 그러나 어느 때가 되어서 그걸 찾았을 때, 아, 내가 자유롭게 저기를 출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을 때 마음이 편안하고, 아, 그렇게 되면 나는 언제든지 내가 나갈 문이 있으니까 여기서 내가 미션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일을 기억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는 역사는 우리에게 언제든지 탈출구를 주시고 언제든지 피난처를 주시고 그 피난처에서 우리를 키워주시는 그 일을 작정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증거죠. 4절 이하 5절에 보면은 주는 포학자의 기세가 성벽을 치는 폭풍과 같을 때, 우리가 홍콩에서 살아보면은 태풍이 오면은 태풍이 와가지고 제가 홍콩 가기 전에 아파트까지 무너져서 10호 태풍이 와서 아파트가 무너졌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성벽을 치는 폭풍이 얼마나 센가. 폭풍과 같을 때 빈궁한 자의 요새이시며 환난당한 가난한 자의 요새이시며 폭풍 중에 피난처시며 폭양을 피하는 그늘이 되셨사오니 마른 땅에 폭양을 제함같이 주께서 이방인의 소란을 그치게 하시며 폭양을 구름으로 가림같이 포악한 자의 노래를 낮추시로다. 여러분들 전쟁 와보면 군가를 부르죠. 이쪽이 저쪽을 제압하기 위해서 소리를 높여서 군가를 노래를 부릅니다. 그렇지만 사기가 떨어져 버리면, 아이고 우리는 끝났어 하면 그 군가는 줄어들고 마는, 그 소리는 죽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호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피난처에 두고 요새 속에 넣어주고 거기서 힘을 얻고 거기서 다시 승리해서 일어날 수 있도록 그런 역사를 하시면 그 모든 세력이 강해지는 거 볼 때 대적은 군가를 끝내게 되는 것입니다. 포악한 자의 노래는 낮추어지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그 일을 하시겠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역사, 우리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이번에 이제 노인분들을 위해서 컨테이너 담당하는 부서하고 대화를 합니다. 정말 그것은 단순한 컨테이너가 아니라 단지 무료급식이 아니라 정말 노인들의 삶의 질을 바꾸는 그와 같은 일을 우리 경로대학, 난빛 경로대학 이런 이름으로 이제 신청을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될지 저도 <laughs> 모릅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그 역사가 꼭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 믿는 것은 마가복음 11장 24절 아까 말씀대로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 동안에 여러 가지가 여기서 뭘 조금 저기서 뭘 조금 하고 이 일은 되어졌다가 저 일은 또 안 되어졌다가 우리 인생은 사는 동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뿔뿔이 흩어져 있습니다. 나중에 보면 다 허망한 것 같습니다. 내가 한 게 뭐가 있나? 내가 지금 이룬 게 뭐가 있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하나님의 요새, 하나님의 피난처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모셔서 그 모든 걸 다 모아오십니다. 그 모든 걸 다 모아서 다 바꿔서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것들로 다 바꿔 세워주신 것입니다. 이게 하나님 축복하는 인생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 말씀하기를 우리가 알거니와, 바울 사도는 이걸 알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할렐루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여러분들이 사는 동안에 어느 하나도 헛된 게 없이, 내가 왜 저걸 했나, 왜 저렇게 살았나, 헛되고 허망한 생각을 가질 필요 없이 다 하나님이 그걸 모아와서, 또 우리의 관계된 사람들 여러 사람들 모아와서, 우리의 모든 실패했던 거 다 모아와서 하나님이 그걸 바꿔서 마치 쓰레기 폐품을 가지고도 놀라운 예술 작품을 만들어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폐기된 것들을 바꿔서 놀라운 작품으로 만들어 세계에 빛나는 그와 같은 인생으로, 그런 삶의 도전으로 바꾸실 수 있는 게 귀한 일인 것입니다. 십자가가, 그 처참한 십자가가 오늘날 수많은 기독교인들이 예배당을 세울 때 십자가를 세우고 그 빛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의 삶을 증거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너무나도 부족하고 너무나도 실패가 많았던 우리의 삶, 상처가 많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은 바꾸셔서 온 세계 사람들이 바라보고 간증하는 그런 역사로 만들어 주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 이곳에 있는 분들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교회와 이 도시와 나이가 들어서 이제 인생의 폐기처분같이 되어져가는 노인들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가장 값지고 귀한 인생으로 빛나게 하시는 놀랍고 귀한 일을 역사하신 그 작정하신 대로 여러분 믿는 사람들 통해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지난 날 보면은 쓰레기같이 버려지고 폐기되고 부끄럽고 여러 가지 혼란된, 정말 다 흐트러져 부서져 버린 것 같은 그런 인생의 삶들이 많이 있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다 모으셔서 바꾸셔서 놀랍고 정말 위대한 간증거리가 되도록 변화시켜 주시는 것을 믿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하나님 도와주셔서 우리 성도님들과 이 지역과 그리고 연세가 많은 분들과 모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 새로운 인생의 빛을 비추어 주시옵소서. 작정하신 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